왔을까요? 다시 앞요 l l see y o 부 입장에 여러분의 마음을 r There w i l 와주시 v e 길 c 신물의로 o m 의 or she will. 시 h a t is why you get home. She will come h 하 m e I'm going to wait. I'm g o i n 박 to wait. I'm g 이제 신랑이와 신부님이 신성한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먼저 정식으로 예를 갖춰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서로 맞잡으시면 이가 좋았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맞잡으실 때 하객 여러분께서 따뜻한 박수, 큰 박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죠? 다음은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우리 신랑님과 신부님이 직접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서로 어떤 알콩달콩 이야기를 나누면서 썼는지 여러분들 귀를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혼인서약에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아내로 맞이한다. 언제나 사랑스러운 빛으로 나를 응대하는 분지 그와 위운 미소를 평생 지켜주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작은 아픔에도 함께 눈물 지어주는 당신, 그 여인 마음을 평생 감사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절실이 새로운 시작의 선이 순간, 지금 이 마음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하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 2021년 2월 20일, 신랑 한경철 네, 다시 한번 우리 신랑 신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요 신부... 네... 아신부 세상에서 가장 최소한 그들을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진지한 눈빛, 흐맑고 웃음, 한마디 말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그런 당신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들어주고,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준 당신, 당신이 곁에 있음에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도 훔쳐나갈 것을 다짐합니다. 참석 참석하신 여러분한테 선배지 않습니다. 이십 이월 아이천이십년 이월 이십일 신부 김현정. 우리 신랑신분이 행사 진행을 하면 어